라이프슈티컬은 살면서 필요한 의약품을 모두 직접 연구 개발하고 유통하는 회사를 목표하고 있습니다. 그 시작으로 지난해 원료의약품 제조사를 인수하면서 사업이 본격 탄력받았는데요. 현재 회사의 주요 성과와 계획하는 사업에 대해 살펴봤습니다.
저희 회사는 원료에 대해서 차별화되게 준비될 수 있는 기술도 있을 뿐만이 아니라 그 개인에 있어서의 몸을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딱 맞는 그런 건강식품을 공급해 줄 수 있다. 이런 부분 장점이 있고, 이 원료 의약품 같은 경우에도요, 저희들은 디지털 헬스케어를 하고 있는 모기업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융복합을 할 수 있는 그런 큰 장점이 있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. 저희 회사는 천연물에서 그 오리지널을 찾고 있습니다. 호흡기 관련된 제품을 저희들이 먼저 그 소재를 확보를 했고, 두 번째는 뇌 건강입니다. 뇌 인지력 부분이라던가 치매 부분에 있어서 미리 사전에 예방을 할 수 있는 인지력 소재, 플라즈마로겐이라는 소재인데 대한민국의 저희 회사가 최초로 소개하는 그런 원료가 될 것입니다. 항생제, 면역억제제, 항암제와 비롯하여 그런 천연물, 그런 의약품 원료 이런 쪽으로도 저희들이 파이프라인을 계속 확대해 나갈 예정인데, 항암제 이상으로 더 단가가 높은, 부가가치가 높은 그런 원료입니다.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계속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항생제를 이 원료 세균부터 그리고 배양을 해서 완성되는 제품까지 만드는 회사는 대한민국에 거의 유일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지금 저희들이 실제로 생산을 하고 있는 면역 억제제는 킬로그램당 5천만 원 정도에 해당이 되고요. 이 면역 억제제에 있어서의 초프리미엄, 이 고기능성 원료, 이 피부 관련되는 이 제품은 원료는 킬로그램당 거의 1억 원 정도 육박을 합니다. 의약품 원료 사업에 있어서는 100만 원을 생산을 하다가 지금은 이제 10억 원에 1000배 정도의 더 높은 부가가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원료에 대한 생산 기술도 좀 확보를 하게 되었습니다. 올해부터 이제 어떻게 보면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하게 되는데, 건강기능식품은 매출 목표를 한 100억 정도, 그리고 원료 의약품은 매출 목표를 한 70억 정도 해서 연간 회사 전체로 봤을 때는 170억 원 정도의 매출을 목표를 하고 있는데, 원료 의약품 같은 경우는 참고로 올해 저희들이 좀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. 이 면역 억제라던가 자가 면역 관련되는 그런 소재가 있는데요. 그 소재가 일본에 있는 그 유명 제약사 쪽하고 저희 납품 1차 계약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계약을 통해서 저희들이 하반기에 잘 납품 준비를 하게 되면 올해 연말이나 내년부터 한 최소 10년 정도 장기로 저희들이 공급할 수 있도록 계약이 지금 체결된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좀 고무적이라고 생각이 되는데, 내년부터는 이 의약품, 원료 의약품 부분도 매출 100억 원이 충분히 상회할 거라고 생각이 돼서 내년에는 각각 100억, 100억 이상 하는 그런 목표를 저희들이 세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